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전에 잠깐 시간이 남아서 사무실 정리 좀 하고 지금 현재 여기 와서 작업 다이를 좀 만들려고 합니다. 요 앵글 파이프를 전에 잘라와서 내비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 앵글 파이프로 갖고 작업 다이 만드는 과정을 한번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 일단 앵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합판 올리고 그 다음에 어 저기 뭐 싱크대 하이 글로시 목대 일 점 팔 티짜리를 맨 위에다가 올리면 오늘의 작업 다이는 끝이 납니다. 어, 일단 전 과정 제 영상으로 남겨 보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야, 이게 없는 것 같다, 대야.
응?
이, 이거 조이는 게 없는 것 같다.
저기 사무실에 있나?
여러분, 요거 십이 밀리미터짜리가 필요한 것 같은데 지금 저한테 십이 밀리미터가 없네요, 요거. 그래서 이거, 야, 완전 완벽하게 조이지를 못해요, 지금 상황이. 음, 이게 안 되네, 이게. 와. 그래서 일단 간략하게 틀만 좀 잡아 놓고요. 그리고 나서 하는 걸로. 이게 정확하게 맞아야 될 것 같은데, 가운데가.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기본적으로 잡아놨고요. 이렇게 되면 이게 옆쪽 날개예요. 이렇게 옆쪽 날개. 요 뭐라 그러죠? 요거를 요 볼트 갖고 꽉 조여 주시는 게 좋아요. 아, 또 똑같은 거 같네. 아이고.
네, 여러분 일단은 저 복스가 없어가지고 완벽하게는 못했지만 일단 이렇게 한번 자리만 세팅 한번 해봤습니다. 밑에다가도 이제 물건을 좀 놓을 수 있고, 위에다는 작업대, 여기다 이제 합판을 올릴 거예요. 합판 합판 올리고 그 위에다가 하이그로시 재질 제가 구해달라 그랬거든요. 그거 오면 그걸 딱 최종으로 올릴 겁니다. 그러면 이제 창돌이 작업다이가 완성됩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이거 완성되는 것까지 제가 찍고 총 가격 얼마 들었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렇게 합판 하나 사왔습니다. 구 밀리미터짜리 합판. 일단 먼저 요걸 먼저 올려 가지고 작업다이 일단 완성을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는 못 올렸지만 여기 지금 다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튼튼하게 이렇게, 예. 뭐 흔들림 없이 아주 튼튼합니다. 짱짱합니다. 가로 천이백에 세로가 이천이백짜리 작업다이입니다. 근데 저게 더 크죠, 지금 가져온 게. 그래서 합판 올리고 합판 고정하는 작업까지 오늘 한번 만나보시죠. 오유, 춤을 춘다, 춤을 춰. 오케이. 와, 여러분 훌륭하죠? 이게 안 맞는 거지?
응.
이건 일자 거 아니야, 새 건데.
걔도 새 건데?
근데 왜 이렇게 됐어. 여러분 작업대 어떠세요? 아직 뭐 이거 한 팔십 퍼센트만 완성된 거예요. 팔십 퍼센트. 이 위에다가 하나 더 덮고 그 위에다가 부직포 같은 걸 하나 더 깔 겁니다. 그래서 소리를 좀 최소한하고, 지금 이제 여기는 피스를 해가지고 지금 잡아줄 거예요. 꽉. 네, 여러분, 어, 며칠에 걸쳐서 제가 드디어 테이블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어, 가로가, 어, 천이백이었나? 어, 가로 천이백에 세로가 이천이백 다이에서 요만큼을 더 놨어요.
천이백.
그래서 이천사백 다이가 됐습니다. 이천사백 다이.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제 망이랑 올려놔도 웬만한 방충망들은 한 큐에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작업다이 만드는 비용은 음, 요 밑에 있는 요거 앵글 선반 있죠. 요것도 선반도 만들어 달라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잘라만 가져왔어요. 잘라만 가지고 오니까 비용이 한 구만 얼마 되는 것 같아요. 구만 원 돈. 그 다음에 요 합판이 얼마 줬지? 합판.
만 이천 원.
합판 만 이천 원 밑에 깐 거. 그 다음에 위에, 자, 이 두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일반 엠디에프 합판이고요. 요 위에 거 보이시죠? 요게 십팔 티짜리 합판이에요. 요거는 뭐냐면 싱크대, 아, 싱크대가 아니죠. 붙박이장이라든지 이런 거 문짝 그 정도 두께가 나오기 때문에 뭐 거의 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좀 튼튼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요건 또 이제 저희 아시는 사장님께 부탁을 해서 또 이제 얻어온 거기 때문에 총 비용은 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로 자, 방충망 작업다이 완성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어떤 거를 또 만들어 볼지 제가 영상으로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돌이가 간다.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